안녕하십니까? 성경 속에 감춰진 깊은 진리와 역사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종말론의 가장 뜨거운 주제 중 하나인 휴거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진리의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혹시 휴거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영화나 소설을 통해 어느 날 갑자기 신실한 기독교인들이 하늘로 사라지고 이 땅에 남겨진 사람들은 대혼란을 겪게 되는 장면을 떠올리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오셔서 성도들을 데려가신다는 비밀스러운 사건으로 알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만약 성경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알고 있던 휴거가 사실은 예수님의 재림과 분리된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온 세상이 볼 수 있는 장엄하고 영광스러운 단 하나의 사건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성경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깊이 들여다보며 이 주제에 대한 오랜 오해를 바로잡고 성경이 말하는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신앙 세계가 완전히 새로운 관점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마음을 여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휴거라는 개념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휴거라는 단어 자체는 성경에 직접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개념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 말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여기서 끌어올려라는 표현이 바로 휴거의 핵심 개념입니다. 하지만 이 구절만 보면 우리가 하늘로 올라가 세상이 고통받는 동안 천국에서 편히 지낸다는 결론에 이르기는 어렵습니다. 그것은 이미 누군가에 의해 주입된 해석의 틀을 통해 성경을 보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1절과 52절에서 이 순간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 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여기서 중요한 몇 가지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 사건은 마지막 나팔 소리와 함께 일어납니다.
이것은 결코 조용한 사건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온 천지를 뒤흔드는 거대하고 장엄한 소리일 것입니다. 둘째, 바울은 이것을 비밀이 아닌 신비라고 표현합니다. 갑작스럽게 일어나지만 결코 숨겨진 사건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모든 이들이 보고 들을 수 있는 공개적인 사건입니다. 이 장엄한 사건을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묘사하는데 17번이나 사용된 중요한 헬라어 단어 파루시아에 주목해야 합니다. 파루시아는 도착 또는 임재를 의미하며 고대 사회에서는 왕이나 개선장군이 도시를 방문하는 영광스러운 행차를 묘사할 때 사용되던 단어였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를 상상해 보십시오. 위대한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자신의 도시로 귀환할 때 시민들은 성문 밖에까지 나가 팡파르를 울리고 꽃을 뿌리며 왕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왕과 함께 개선 행렬을 이루며 도시로 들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파루시아의 이미지입니다. 성경이 묘사하는 예수님의 재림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땅을 버리고 도망치는 탈출이 아닙니다. 오히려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여 돌아오실 때 그의 백성인 우리가 공중으로 올라가 그분을 맞이하고 그분과 함께 이 땅으로 돌아와 그의 나라를 세우는 영광스러운 환영 행렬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왕과 함께 돌아와 영원한 통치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은 이 두 사건, 즉 주님의 오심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이는 것, 이 7년의 간격을 둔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 함께 일어나는 하나의 사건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휴거와 재림이 같은 사건이라는 가장 결정적인 성경적 증거는 무엇일까요? 바로 요한계시록 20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제가 가졌던 모든 생각을 송두리째 뒤집어 놓았던 말씀입니다. 마음을 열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 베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 노릇하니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자, 이 말씀을 자세히 보십시오. 성경은 누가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고 말합니까? 바로 적그리스도, 즉 짐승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않아 순교한 성도들입니다. 이 사건은 명백히 대환난의 끝자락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바로 이 부활을 첫째 부활이라고 명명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만약 대환난이 시작되기 전에 교회가 비밀리에 휴거되어 부활하는 사건이 있다면 요한계시록 20장의 부활은 왜 첫째 부활이라고 불리는 것일까요? 그것은 둘째 부활이 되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첫째 부활 이전에 일어나는 공번째 부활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명백하게 모든 성도들이 참여하는 첫째 부활이 대환난 이후에 일어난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9절에서 31절에서도 예수님은 친히 말씀하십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수님의 재림은 환난 전이 아니라 환난 후에 일어납니다. 그때 큰 나팔 소리와 함께 마치 동쪽에서 번개가 번쩍여 서쪽까지 비치는 것처럼 온 세상이 볼 수 있게 오시며 그의 백성들을 모으실 것입니다. 사실 환난 전 비밀 휴거설은 교회사적으로 볼 때 매우 최근에 등장한 이론입니다. 1830년대 존 넬슨 다비라는 인물을 통해 널리 퍼지기 시작했으며 초대 교회 교부들이나 종교개혁가들 그 누구도 예수님의 재림을 비밀스러운 첫 번째 단계와 공개적인 두 번째 단계로 나누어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직 단 한 번의 영광스럽고 공개적인 주님의 재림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문하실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어떻게 그의 자녀들이 그 끔찍한 대환난을 겪도록 내버려 두시겠는가? 이것은 일견 타당해 보이지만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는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 개념은 어쩌면 우리 한국 성도들에게는 더욱 익숙할지도 모릅니다. 일제강점기의 혹독한 핍박과 6.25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을 굳게 붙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고난에서 빼내주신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지켜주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노아는 홍수에서 구출된 것이 아니라 방주 안에서 홍수를 통과하며 보호받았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불길에 던져지지 않도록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맹렬한 풀무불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경험했습니다. 성경의 패턴은 고난으로부터의 면제가 아니라 고난 속에서의 보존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분노가 극에 달하는 환난을 통과하도록 부름받았을지 모르지만 마지막 날에 쏟아질 하나님의 진노, 즉 영원한 심판에서는 구원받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도의 참된 소망은 이 세상의 고통을 피하는 도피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디도서 2장 13절의 말씀처럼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비밀스러운 탈출이 아니라 만왕의 왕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셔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모든 불의를 바로잡으시며 그의 나라를 완성하실 그날에 대한 장엄한 기다림입니다. 환난 전 휴거설을 믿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환난을 겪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는다면 막상 환난이 닥쳤을 때 믿음이 흔들리거나 심지어 이것은 짐승의 표가 아닐 거야, 나는 그때 여기 없을 테니까라는 생각으로 속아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도피를 준비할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인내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군대의 강인한 용사이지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닙니다. 주님은 환난의 한가운데서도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설령 주님을 위해 우리의 생명을 내어놓아야 할 때가 온다 해도 그것은 패배가 아니라 가장 영광스러운 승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안일한 도피주의에 두지 맙시다. 우리의 믿음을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겠다는 굳건한 결단 위에 세웁시다. 그리고 다시 오실 왕을 기다리며 외칩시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